윤석열 검찰은 검찰개혁의 새로운 이정표를 세우고 있습니다. 결국 청와대가 국민을 속인 것입니다. 국민을 속이고 명백한 거짓말을 한 것입니다. 2대 악법 저지와 3대 청와대 게이트에 대해서 국민들과 당원들과 함께 강력하게 투쟁해 나가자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동안 나경원 원내대표가 앞장서서 대여 투쟁을 효과적이고 또 지속적으로 강력하게 진행해 왔습니다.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2대 악법 저지와 3대 청와대 게이트에 대해서 국민들과 당원들과 함께 강력하게 투쟁해 나가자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민주주의 파괴 3대 청와대 게이트는 용납할 수 없습니다. 특히 청와대의 지방선거 개입 그리고 선거 여론을 조작한 사태로서 민주주의의 근원적으로 민주주의를 훼손하는 부정선거입니다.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문재인 정권에 대해서는 헌법을 지키고 정의를 바로 세우기 위한 투쟁을 강력하게 진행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청와대는 어제 오후 청와대의 울산시장 선거 개입 의혹과 관련해서 전 울산시장 김기현 첩보를 제보받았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나 제보자는 외부인이 아니었습니다. 송철호 현 울산시장의 핵심 측근이었습니다. 그는 정부의 요구에 따라서 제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제보를 단순 이첩했다고 하는 청와대의 설명과 달리 관련 첩보를 적극 수집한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청와대가 국민을 속인 것입니다. 국민을 속이고 명백한 거짓말을 한 것입니다. 이 사건의 본질은 대통령의 측근 정치인 당선을 위해서 청와대의 하명이 있었고 그 하명에 따라서 검찰이 동원됐고 야당 소속 광역단체장에 대한 공작수사, 선거 공작이 있었다는 의혹인 것입니다.
우리 당에서는 특위를 구성해서 국정농단의 실체를 낱낱이 밝혀내겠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를 국민들에게 알려드려서 국민들께서 심판하시도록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필요한 경우 특검이나 국정조사 등 모든 대응 조치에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라도 문재인 정권은 검찰 수사에 적극적으로 협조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정권은 거꾸로 경찰 또 일부 언론 등을 통해서 검찰에 대해서 일제 공격에 나서고 있습니다. 적반하장입니다. 검찰개혁의 요체는 검찰의 정치적 중립성과 독립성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그 잣대는 살아있는 권력에 대해서도 과감하게 수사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윤석열 검찰은 검찰개혁의 새로운 이정표를 세우고 있습니다. 이런 검찰에 대해서 격려하기보다 오히려 억압하는 것을 보면 문재인 정권이 공수처를 만들려고 하는 진짜 의도가 무엇인지 분명히 드러납니다. 독립적이고 중립적인 검찰이 아니라 자기 말을 잘 듣는 친문 게슈타포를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문재인 정권의 공수처는 결국 야당에 대한 감시 탄압의 앞잡이가 될 것입니다. 문재인 정권은 이제라도 공수처법 강행 처리 기도를 즉각 멈추고 선거 개입, 불법 공작 수사에 대해서 국민 앞에 무릎 꿇고 사죄해야 할 것입니다.